월봉을 좀 볼 건데요. S&P 500이 월봉으로 볼린저 밴드 중간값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의 상단. 그래서 이제 다음 달이나 이번 달과 다음 달, 그리고 그 다음 달, 그러면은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올라주면 한 5, 6개월 정도 계속 오른다고 해서 4,800까지의 여력을 보여줄지, 예, 여기까지 보여준다면 현재에서부터 다시 전고점을 가는 거니까 약 12% 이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지, 예, 요것에 따라서 이제 비트코인도 함께 갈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마침 그랬을 때 나스닥 월봉을 보면 나스닥은 추세를 좀 넘어가고 있죠, 많이. 예, 그런데 20개월 선까지는 아직 못 갔습니다. 그만큼 하락을 좀 많이 했다가 추세를 좀 뚫고 있는 모습은 보이고요. 어쨌든 제가 13,200은 돌파해줬고 현재 13,500까지 올라와 줬거든요. 그럼 이제 다음 저항은 뭐냐, 14,100입니다. 14,100을 넘어서서 여기까지 좀 가보는 거죠. 월봉으로 역시 16,000 후반까지, 네, 16,000 후반까지 가면 이제 전고점 다시 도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리더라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가 주면 시간이 걸리겠죠. 올라가는데, 예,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 다시 16,000을 도달하고, 정말 추세 좋으면 19,000까지 가는데, 1차적으로는 현재 전고점 정도까지, 전고점 라인 16,000 이 정도까지 회복을 해주는지 한번, 이러면 너무 좋은 거죠. 마침 이때 월봉으로 보면 달러 원 환율 볼린저 밴드를 보면 지금 최상단에 있죠. 그래서 거꾸로 이제 내려올 거라고 지금 보는 겁니다. 내려와 주면 조금 전에 S&P 500이나 나스닥이랑 역전이 되는 거겠죠. 자, 그렇게 봤을 때 비트코인과 함께 보면 비트코인 월봉이 같이, 네, 상단 65K 정도 부근까지 S&P와 나스닥이 함께 동반 상승하는 것으로, 그리고 원달러나 달러 인덱스가 내리면 그러면은 적어도 65,000달러까지, 65K까지 다시 한번 급속도의 상승을 내년 상반기까지 보여줄지, 요거를 지금 이제 기대를 하고 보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고 마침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턱없이 낮은 대로 또 다시 왔어요. 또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또는 네 번, 네 번의 하락, 여기까지 지금 밑둥을 지금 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밑둥을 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가 요때처럼 요때 2019년 3월에서 9월까지 약 4, 5개월 정도만 유사하게 따라 올라주면, 그럼 올해 만약에 8월, 9월부터 적어도 내년 1월까지, 내년 1월, 2월, 3월까지 어느 정도 급속도로 올라주면 모든 시나리오가 다 맞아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일단 이런 희망을 좀 가지고 좀 볼 거고요. 예. 아무래도 빨리 올라주는 게 좋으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오랫동안 지금 약 1년 동안 하락을 했기 때문에 빨리 올라주면 좋죠. 이제는 또 그럴 만도 한 때가 되었으니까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8주 뒤에는 상승 모멘텀이 생기는 것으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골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완전히 좀 꺾이고 있습니다. 20개월 선이 주황색이, S&P나 나스닥은 조금 상승이 아직 안 꺾였고요. 비트코인은 20개월 선이 이제 꺾이려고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더 꺾이기 전에 빨리 올라잡았으면 좋겠는데, 골드는 좀 꺾였어요. 20개월이 꺾였습니다. 이렇게 꺾였기 때문에 월 캔들이 거길 넘어서지 못하면서 이 부하를 이기지 못하고 다시 넥라인까지 떨어져서 이번엔 넥라인을 좀 무너뜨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을 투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금 대신 비트코인이 역전적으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CME 갭 선물 갭을 확인하면은 35K까지 올라주는 것은 어떻게 됐든 뭐 이렇게 오르든 뭐 이렇게 오르든 또 내려줬다가 오르든 빠르게는 올해, 느리게는 내년, 뭐 이 정도면은 35K는 올라서는 이런 모습을 기대하면 되니까, 네, 이 부분에서도 맞아 떨어지는지 함께 동반해서 보겠습니다. 35K 갭을 메우러 가고 그 다음에 연이어서 높게 치솟아주면은 얼마나 좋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 충분히 이제 그럴 수 있는 시기가 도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